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아, 처음에 저 채팅 눌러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Not enough minerals.
어,
아, 그 장소 위치요?
Not enough minerals.
네. 아, 뭐, 3시 걸리면 뭐,
네,
Not enough minerals.
질 수가 뭐,
Not enough
졸라
위치 이런 거 아니니까.
minerals.
둘 다 되게
아,
Not enough minerals.
헷갈렸겠다. 어씨, 내가 셋이 아니니까 셋인가?
Not enough minerals.
이러고.
아까 그런 얘기를 하면은
왜? 그러니까
제가 바로 채팅 금지라고.
치킨님이 누구지?
그거 S.
구구, 아, 그 사람이 치킨이에요?
네.
네. 와, 치킨이랑 적스.
Not enough minerals.
랜덤도 있어?
치킨은 예상 못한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저 사람 지금 여기서 만나는
Not enough minerals.
우리는 우주님 나올 줄 알았는데.
SCV 왜? 헬 아니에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헬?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es, sir. SCV good to go, sir. Roger that. Right away, sir. Yes, sir. Reporting for duty. Orders, Captain.
Not enough minerals.
Yes, sir.
Not enough minerals.
SCV good to go, sir. Yes, sir. Reporting for duty. Orders, Captain. Roger that. Right away, sir. Orders, Captain. Reporting for duty. I read you. I read you.
다시 방을 켜야겠다.
Yes, sir. I read you.
우주님, 아, 저기, 국광니까 틀어놨는데 막, 와, 막 터진다, 막.
Orders received. I read you.
<laughs> 별풍선 막 주네.
아, 진짜?
100개, 50개, 50개, 100개, 50개, 10개,
리액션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5개, 10개, 막 100개. 와, 오늘 많이 받았다. <laughs>
저 리액션 해야 되는데.
어, 리액션 하고 있어. 우와! 하고 소리 지르고 불러.
수수료 얼마인지 궁금하다.
어?
Not enough minerals.
아프리카는 수수료 있잖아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좀 많이 생각해서.
저거 다 상금으로 쓴다잖아, 모아서.
네, 근데 20개면은 이제 좀 안 베스트 BJ도 아니어서 좀 수술을 많이 돼요.
Affirmative. Yes, sir. Orders, 잘 안 들린다. 남편 말 잘 안 들려.
제 목소리 작은가?
어, 이제
주변 목소리 때문에.
아, 오늘 빨리 끝나겠다.
아, 3경기도 만약에 이기면 4경기 나가고 싶다. 부담 없이. <laughs> 저도 될 것 같은 경기.
형 이제 어때요, 목소리?
들려서.
다시 잘 들려. 아까 저 뮤탈 본진 갔을 때
<clears throat> 네.
네.
뮤탈이 거의 잘 안 움직이는 것 같던데.
아, 선발 본 것처럼 가만히
아예 안 움직였어요.
아까 껌 밟았어요, 그때.
있었어요.
껌 밟은 게 아니라 아마 윈도우 키 눌린 것 같아.
저거 떴대요, 저거.
아,
저거 뭐지?
그래가지고 그 한 마리가,
그거 저장할 때 항상
PC방 10분 남았습니다 떴대요.
아,
아,
아, 진짜로?
아, 대박.
와, 참.
근데 어차피 끝났어, 그때.
지포님도 PC방 유저시구나.
네.
이건 준비성 부족 아닙니까?
<laughs> 대박.
거기서 드론 한 3개만 잡혀도 끝난 거였죠, 그냥.
그치, 근데 기울긴 했지. 아니다, 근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제가
Add-on complete.
아무튼 드론이 두 마리 잡혀가지고.
유리했다고 생각했어요. 그 첫 뮤탈 쫓아내고 나서.
아, 스커지 박았을 때부터.
Additional supply
아, 그때
네.
depots required.
싸움 좋았어.
그 scourge 딱 잡았을 때 그리고 내 한 개가 scourge 하나가 박았던가?
네, 박았.
네, 박아서 죽였어요.
그, 반피였던 거.
어,
넘어간다.
오,
오, 일꾼 이상하네.
3, 3, 3.
500? 축 올라가네?
와,
어쩐지 드론 치고 있는데 뮤탈이 안 오더라고.
지포님 진짜 짜증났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준비성 부족.
근데 뭐 딱히 틀린 말은 아니지.
어차피 졌지.
남편님도 갑자기 이따 만약에 하게 되면 갑자기 10분 남았습니다 뜨는 거 아닙니까?
저 지금 7시간 남았어요.
<laughs>
저 한 번 할 때 전 10시간씩 충전해가지고.
아, 그 한 번 충전하면 그냥 끊어서
네.
Not enough minerals.
쓸 수 있.
Base is under attack.
네, 그냥.
또 오늘 해? 경기해?
아니요, 저는 대기 중이에요. 할지 안 할지 몰라요. 근데 지금 이 상황에 만약에 저보고 나가라, 제 순서 때 저 나가라 그러면은 저 못할 것 같은데? 너무 압박감 심한 경기일 것 같은데, 그거.
저희는 한 게임만 이기면 돼요. 그럼 이길 수 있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심시티 그진데?
이상한.
저희는 5세트 전에 한 게임 이기면은 그냥 이기는 거 아닙니까? 아, 한 게임 남으면?
예, 예, 예. 3경기, 3경기 이기면 돼요.
현선이 현선이 이기겠지 뭐.
어?
완벽한 1승 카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왜 심시티가 저러지?
졸라 멀다.
이거 게이트 그 밑에 지어야 될 건데 거기 안 나오는데 게이트.
아니, 아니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제일 끝이에요.
지금 저 게이트 안 나와?
Add-on complete.
Cannon 지은 것 같은데, two cannon?
아닌데?
Cannon인가?
네,
Cannon이다.
저 cannon 앞에 게이트 지으려나 보다.
아, two gate. 아, two gate래. Two cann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스러시.
아, 저 잠중이, 저,
중요한데? 아니, 한시는 되게 좋은데.
저 잠중이 좀 불쌍하게 하나?
Insufficient Vespene gas.
저 후님 뭘 하려나, build를? 앞마당.
일단 치킨님이 너무 손해보고 시작하는데?
아,
아이고, 지금 아직, 아!
저글링!
아, 이러면 저그가
저글링 두 개밖에 없는데.
저그가 불리한 거 아니야?
유리한 것 같진 않아. 저그가 심리전 잘 걸었네.
예.
야, 게이트 tech 존나 느리다, 토스.
저 심시티도 너무 별로. 예.
게이트 언제 지어?
이게
게이트 15대 올렸어야 되는데.
Cannon까지 짓네. <laughs> 가스 깨려고, 가스 깨려고.
아, 이거 뭐야.
가스 깰려고, 가스 깰려고. 지금 게이트가 안 올라갔으니까 가스 깰려고.
아, 근데 테크가 너무 느린데?
아, 근데 바로 졸라 무섭다.
바로 뗀 거 봤다. 자, 이러면 저그가 선택권이 많아지는데.
Additional enough minerals required.
아, 이거 프로토스 답답해지는데? 아, 저렇게 짓고 dragoon 나오기 편하게 하려고 저렇게 지은 거구나.
Upgrade complete.
드론 뭐야?
어, 어디가?
왜 6시 안 가고 졸로 가?
CC에서 히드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슈퍼님이 불신 나는구만.
미네랄 치고 왔네?
아니, 바로 저글링이 진짜 못 진짜?
설마. <laughs> 이야.
와.
괜찮다. 테크 느리니까, 토스. 이거 정찰만 잘,
저 오버만 빨리 까고 길 딱 떠있으면 되는데.
정찰만 끊어주면 이건 대박이겠다.
Probe도 안 보내. 이제 보낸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저거,
아, 나는 적슴님 편인데 왜 프로토스 응원하게 되냐?
저 괜찮아. 973, 973 느낌인데? 링 우리 아니구나.
아니, 저 오버 너무 빨라갖고 앞마당 가서 바로 캐야겠다. 바로 캐네.
예.
Not enough minerals.
근데 아, 너무 느린데?
이거 링은 못 뚫고
이거 링 그만 뽑고
Research complete.
히드라 가야지, 히드라.
73 가면 끝날 것 같은데.
그렇지. 좋아, 좋아. 좋다. 아, 근데 히드라가 생각보다 느린데?
아, 73 가겠다.
Additional supply depots
Cannon 또 짓는 것 같은데?
3cannon?
required.
Cannon? 네, 3cannon?
4cannon?
아니네, 3cannon이네.
아, 3cannon이구나.
아, 이거 뭐 73 못 돌 것 같은데?
3cannon, 3cannon 지금.
Comlink online.
근데
지금부터 이제 히드라 본다.
73 막혀도 저거가 좋지 않아요?
Over도.
토스가 좋을 것 같은데?
아, 세 번째 멀티가 있어서 별론가?
근데 일단 히드라.
두 번째 멀티.
Cannon.
오, two star 가면 이거
토스타는 별론데?
어?
two star는 지금 판단
헐?
아, 못 막을
아닌데.
Not enough minerals.
것 같은데? 이러면?
Add-on complete.
이거 히드라에 밀리겠다.
네. 이거 본진 cannon 숫자 이걸로는 뚫리는데?
Not enough add-on complete.
지금 뮤탈
Additional supply depots
파괴난다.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required.
네.
사실 도발하면 다 가지. 지금 상대방 뭐 뽑는지 모르니까.
지금 뮤탈 생각하잖아. 뮤탈 생각하네. 이거 히드라 하부대 딱 바로
그러네.
아,
사업 됐을 때 달려가면 지금 히드라 보여주면 안 되고. 지금 보여주면 안 되지.
보여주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보여줘!
가지 마!
보여줘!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보여주면 안 되지, 지금.
가지 마!
안 보여, 안 보여,
아,
보여줘!
안 보여, 안 보여.
아,
아, 왜 보였어?
보여줘! 맞다! 네!
아, 왜 보여줘, 이걸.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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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아,
맞다, 맞다.
아, 졸랐네. 이거 못 뚫잖아, 이러면.
아, 뭐 하는 거야?
아,
Add-on complete.
아, 뭐 하는 거야, 히드라.
아유, 컨트롤해. 커세요. 커세요. 영원히 가냐?
피님 APM 100까지 떨어졌어. <laughs>
나 램피디 할 때 AP.
근데 이거 아무리 cannon 많이 지어도 이거 zealot 지상 병력이 너무 안 받쳐주는데?
절대 못 뚫을 것 같은데?
커세요, 맞다.
아, 지금 cannon밖에 없어.
Corsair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아우!
서로 난리 났다.
이거 zergling 되면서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zergling 뭐 하는 거야? 일단 게이트 아,
또 hatchery?
이거 그냥 히드라 올인해야 돼.
저거 때려 박으면 깨지겠는데, 저거?
네. 이거 zergling이랑 같이 들어가면은
멀티가 셋이라서.
때려 박으면
히드라 그냥.
바퀴까지 또 뽑았네.
근데 overlord 있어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아, 히드라를 왜 보여줘 거기서. 아, 왜 또 링을 뽑아?
아, 안 돼!
Probe 나와, probe 나와, probe 나와, Probe 나와.
나온다, 나온다.
아, 망했네. 아, 뭘 뚫려, 안 뚫리지.
<laughs>
Nice.
아,
난 이거를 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네, overlord 다 잡고.
아, 이걸 히드라를 왜 보여줘?
히드라 적어도 한 8개까지는 안 보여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진짜 조용히 좀 하자. 아, 왜
저 근데 진짜 힘들어요, corsair 관리.
지금도 드론 존나 뽑아야 되는데.
와, corsair는 다
Cannon 봐. <laughs> 야, cannon이 그 히드라보다 많아.
히드라보다 많아.
아니, 투스타면은 Corsair 관리 빡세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Upgrade complete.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Upgrade complete.
드론 뽑아라,
저게 근데
Forces are
드론.
APL 100이면은 좀 아마 안 될
under attack.
아, 히드라 나와.
거예요.
미치겠다, 진짜.
아, 진짜 못 봤어.
아, 오늘 또 오늘 팀방에 이제 회초리 난리 나겠다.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내가 올렸나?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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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히드라 뭐해?
봤다, 봤다.
근데 cannon 진짜 너무 과하게 지었는데. 엄청 지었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근데 드론이 너무 없는데 드론 째야지 빨리.
저 그냥 저걸 막으면은 이긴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
근데 아직 반반 아니에요?
와, dark 나갔다, 지금.
본진에 근데
아,
뭐해?
Insufficient Vespene gas.
진짜 미쳐버리겠네.
<laughs> Dark 죽는다!
아, 씨발, 뭐 하는 거야, 진짜. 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아니, 뭐해?
몸과 마음이 따로 놀죠.
투스타잖아, 씨발. 이러면 Corsair
이분
corsair가 안 보여.
투스타로 관리하라고, 씨발.
착각하셨네요.
Corsair 2개 남음?
아, overlord 막혔어 그래도.
Cannon 9개.
그 게이트웨이 많이 늘어났다.
지금 드론 좀 더 뽑았는데.
아, 지금 Corsair 존나
드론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살렸으면은, 와, 다 세게 잡았겠다.
아, 적사님 이제 드론 충원하고 그냥 lair 올라가서
코어 하나 지어야 되는데.
spore colony 하나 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스타트. 스탠드.
어, 아, 아, 아,
Dark 들어갈 것 같은데. Dark, dark. Dark, dark, dark.
오,
뭐해 진짜 뭐해 왜 안 때려?
아,
Dark. 잡아! 잡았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진짜 미치겠다.
저까지 가는 게 보시기.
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래도 이거 이제 zealot 뛰면은,
아니, 아니, 이 게임을 여기까지 온다고?
아, 이거 zealot 뛰면은 몰라요. 허공발.
아니, 가스 존나 많잖아. 커 되는 거 아니야? 아, 가스 존나 내 거세.
아, 풋풋한데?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왜 이래? 진짜 왜 이래?
Your forces are
좀 싫어하시는 거
완전
under attack.
아니야?
안 본다.
아, 진서 선배 약간 빙의하셨는데?
아니, 지금 팀이 씨발 2대 0으로 지고 있잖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zealot 달리면은 지금 한
아, 맞네.
히드라 많아서.
멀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지들이 나가겠다고 해서 나갔으면은 씨발.
근데, 아, 이거 저그가 좋은 건 아니고, 왜냐,
Your forces are under
네.
멀티가 3시 쪽에 있어가지고.
attack.
근데 아, 저 서브
아, 그래도 이제 드론 많이 늘어났다.
근데 저 zealot에 밀릴 거예요, 아마.
아, 이거 아, 이거 좀 위험하네.
여기가 밀릴 것 같은데?
zealot에 밀려. zealot에 밀려요, 저거.
앞마당이 밀리겠는데?
아, sunken 하나가 아쉽다. 아, 빼라.
공일했어? 공일했어?
아, 그래도 안 돼요. 이거 못 막아요, 이거.
아, 씨, 좋아, 뭐가 나왔는데.
지금 토스가 01업이라 링 안 돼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왜 저글링.
와, 이렇게 한 방에, 아, 근데 인구수가 차이 많이 나네.
아, 그러네.
야, 끝났다.
아, 아니,
그걸 히드라를 왜 보여줘? 아,
본진에 좀 다 썰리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막 하이브 가고 난리 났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verlord도 없어, 본진이.
저 하이브 때리지 말고 병력을 잡아야지. 아니, 병력을.
아, 진짜 저런 치킨 SCV 따는 게 더 화난다, 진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러네.
Add-on complete.
아, 그러네.
이해했습니까?
아니, 씨발, 해도 되겠는걸?
Upgrade complete.
이 정도면 뭐,
혹시 개형 살리기가 가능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뭐.
와, 근데 멀티를 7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저 왼쪽 멀티할 것 같더라, 저 앞바닥에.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왼쪽 설마 멀티 하나 했는데, 와.
거기에, 근데 포토를 4개나?
아니, 저기 멀티.
저기 몰래 멀티하는 거죠.
어, 서로 몰래 멀티.
아, 진짜 웃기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진짜 아까 히드라만 안 보여주고 한 8, 9기까지만 딱 했을 때 사업되고 바로 들어갔으면 끝나는 건데 투 해주는 바람에.
왜 다, 초반 아홉 기 다 이기면 끝나겠다, 앞마당.
네, 근데 corsair 딱 나와서 고생했을 거예요, 정말로. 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그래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성큰도 못 짓잖아요.
어? 업어 가죠?
<laughs>
야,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승왕 노리고 싶다. 막 나오고 싶다.
또 다승왕이야. 아,
나 짱나서 아까 그래서 아,
저 토스 가면 끝났네.
다승왕은 현서님이 할 것 같은데.
우주님도 지금 6승인가 그렇지 않나요?
어, 봤어. <laughs> 뭐야 이러고 있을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4경기 이기면 우리가 이긴다. 4경기 잡자.
가격이
4경기 누가 나올?
로드킬이구나.
아, 지금 어, 뭐야.
<laughs> 프로브가 또 지나가.
안녕.
<laughs> 근데 그냥 지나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능들인데, 예능들.
이것도 두 배 차이 나.
근영이랑 테리랑 형이랑 같은 팀이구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어?
저걸 싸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싸워도 이기는데?
지지다 지지. 저거 싸우고 지지겠다.
그냥 토스가, 아, 병력이 오히려 토스가 감싸는데요? 병력이?
아, 덕후님이 우주님 나올 거 예상하고 준비한 빌드 있다 그래서
Forces are under attack.
우주님한테 안 질 거라고 이랬는데.
원래 우주님이었어요.
우주님한테는 안 진다 막 이런 약간 이런 느낌이죠.
바뀌었어.
다음 판 우준이 나오나 보네.
어?
스톱.
아,
섬 위에서
덕후님 멘탈 나간다 이거.
이거 방금 한 16마리 잡힌 거 아니에요?
거의 한 20마리 잡힌 거 아니에요, 저거?
오늘
11kill, 11kill, 5kill 본 거 같은데, 내가.
침방 난리 나겠다.
아, 게임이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우주가 게임하는 건 솔직히 오바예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우주님 안 나가나 보네?
관전자로 가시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저희는 우주가 아니죠?
Not enough minerals.
누구지?
Comlink online. Yes, sir. Roger that.
이용님?
Orders, Captain. Orders received. Online. Online. Orders, sir. Yes, sir. Absolutely.
실버 스트롱님? 아, 실버 프로스?
Yes, sir.
누가 나와요?
Comlink online. Destination. Comlink online. Identify target.
나 음식하고 올게요.
에? 형이에요?
네.
아줌마 아닙니까?
아, 누군데요?
우리 방금 봤죠? 제가
Your forces are under
누구예요?
달빛 아닙니까?
진짜?
데몬 크랩인가?
이거 4경기가 L 대 L인가?
아니요?
L,
메렐.
왜
우리 조경복분 있잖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Go ahead, TACOM. Target designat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cknowledged, HQ.
승환이 형 갔나? 갔네.
네. 방에 이미 들어왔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뭔가 이 경기 이기면 우리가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냥 딱 현서님에서 끝내야겠다는. 아, 현서님 5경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네, 이게 4경기.
맞네.
50분 동안
우리 팀에서 그냥 인디님 현서님에서 마무리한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캐릭터 존나 세네. 잠시만. 서 있고, 동현님 형 있고, 있어.
저요.
너는 제일 맞아.
Not enough energy.
이게 다입니까?
그리고 조각 뭐야 조각님, 팬서님, 블루 아일랜드,
아, 블루.
캠핑님,
네.
카드, 그리고 프리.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버밸런스가 되게 좋구나.